토익 점수 필요하신 분들 제가 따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에 남겨진 링크 주소 클릭하시면 홍스맨 토익 오픈 채팅방으로 입장 가능합니다. 진행시켜요. 자, 나는 지루해라는 말을 영어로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아, 지금 홍스맨 수업 듣고 있는데 너무 지루해 죽겠어. 미칠 것 같아. 영어로 I'm boring일까요? bored일까요? 하나 골라보세요. 삼, 이, 일. 답은 I'm bored입니다. 근데 어, 답을 또 맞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고민을 하셨다면 틀린 겁니다. 우리 애매하거나 헷갈리면 무조건 모르는 것으로 두고 가기로 했습니다. 안다의 기준을 높여주세요. 이 부분은 꼭 답을 떠나서요. 제 영어 인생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벽을 허무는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삼 때 이천삼 년에 이십 년 전에 어, 호주 뉴질랜드에 간 적이 있어요. 어쩌다가 뉴질랜드까지 흘러갔는데 뉴질랜드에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타우포라는 지역이었을 겁니다. 거기가 어, 번지점프로 유명한 곳이래요. 그래서 번지점프로 유명한 곳이라고 누가 가자고 했을 때 바로 거부감이 생겼습니다. 전 중삼이었고 뭔가 꼴도 보기 싫었어요. 듣기도 싫었어요. 그 단어를. 근데 어찌어찌 끌려갔는데 거기 갔는데 우리 그 한국인 대학생 누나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막 다들 웃으면서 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저도 모르게 쉽나 보다, 재밌나 보다의 느낌으로 홀린 듯이 결제를 했어요. 그 당시 저희 나라 돈으로 거의 한 칠만 원, 팔만 원이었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십만 원 되는 그런 상품이었습니다. 돈을 내고 나서 바로 정신이 차려졌어요. 못하겠다. 그래서 환불, refund를 외쳤는데 환불이 안 된대요. 그럼 남은 옵션은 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망설이지 않고 뛰었습니다. 뛰어내렸을 때 기분이 진짜 좋았어요. 뭔가 제 한계를 극복한 느낌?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에 하루였겠죠. 내려갔더니 이제 보트가 와서 막대기를 건네줍니다. 자꾸 내려가 보니까 어, 거기 계신 분이 영어로 기분이 어떠냐라고 저한테 물어봤어요. 저는 기분이 완전 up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I am exciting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exciting이 맞는지 excited가 맞는지 헷갈려서 말끝을 흐렸거든요. 그 와중에 그게 기억이 나요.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서 이천삼 년 팔월 십오 일 광복절 주가 껴있는 주에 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저는 뭘 느꼈냐면 아, 내가 감정을 영어로 말 못하는구나를 실전에서 느꼈던 겁니다. 그럼 돌아와서 그걸 채웠어야 됐는데 채우지 않았어요. 첫 번째 이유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고요. 알려주는 사람의 시선은 뭐 사람이면 ing 써라, 사물이면 pp 써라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설명을 들었고요. 두 번째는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가장 핵심인데요. 왜 알려고 하지 않았냐면 내가 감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감히 영어를 알려고 해? 이렇게 어려운 영어를 내가 감히 시도를 해? 라는 생각으로 내버려 뒀다는 겁니다. 그런 모르는 상태로 십 년 정도가 흘렀어요. 대학교를 갔다가 군대를 다녀와서 영어 회화 스터디에 들어갔습니다. 일부러 말을 많이 걸려고 눈만 마주치면 기분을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처음 만나면 오늘 어땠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감사했지만 관심을 주셔서. 근데 이제 제가 아는 표현이라고는 I'm exhausted 밖에 없었어요. 그걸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표현이어가지고 어, 미드 같은 데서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실패가 없겠다라고 해서 I'm exhausted라는 표현을 매일 썼어요. 그거는 굉장히 지쳐있는 상태를 말한 표현이거든요. 오늘 진짜 행복했어도 난 지쳐있어 라고 항상 말했던 겁니다. 그러면 그 말 뱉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활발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괜히 조용히 구석탱이에 박혀있는 느낌으로 제가 그 활동을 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그 제가 모른다는 걸 눈치챈 어떤 선배 한 분이 알려주셨어요. 너 감정 기분 잘 말 못하지? 내가 알려줄게. 그 설명을 들었는데 십 초 안에 해결이 됐어요. 그럼 저는 정확하게 모르는 시점, 알게 된 시점에 연도와 월이 기억이 나고 그 구간이 기억이 나요. 근데 십 년 동안 몰랐던 거를 이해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십 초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그때 저는 아, 잘하면 영어는 어렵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가져봤고 그 이후로 영어에 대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언어라고 생각하고 들여다보니까 영어가 하나씩 뚫리기 시작하고 재미가 붙으면서 해결이 됐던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포인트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정, 기분, 자극 동사 제가 십 초 만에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정, 기분 같은 거는 give and take입니다. 아무도 실망을 주지 않았는데 혼자 실망을 느낄 수는 없어요. 무조건 give and take다. 그래서 감정을 주고 있는 사람의 시선에는 능동이고요. 감정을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수동을 쓰면 돼요. 다시 감정을 주고 있으면 능동, 감정을 받으면 수동, 주고 있으면 능동, 받고 있으면 수동. 끝났습니다. 그럼 해볼까요? 나는 지루함을 느꼈어. 너무 지루해. 지루함을 맞아버렸어. 그러면 수동이 되겠죠. 우리 수동은 아까 be 플러스 피피라고 배웠습니다. 나는 지루함을 느꼈어. I'm bored. 끝났습니다. 이렇게 쉬운 거 다 내버려두고 알려주지도 않고 실생활에 진짜 자주 쓰는 표현인데 알려주지도 않고 쓸데없는 수능 단어만 암기시켜놓고 영어를 하고 있는 척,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척을 해왔던 겁니다. 그 뭘 주고 있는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주고 있는데 실망을 주고 있고 기쁨을 주고 있고 지루함을 주고 있고 만족감을 주고 있고 놀라움을 주고 있고 혼란을 주고 있고 확신을 주고 있고 지침을 주고 지침을 주고 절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흥미를 주고 excite한 감정을 주고 있는 어떤 흥분된 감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 그러면 여기 있는 단어들은 전부 다 주다의 느낌이고 뭘 주고 있냐면 실망을, 기부, 기쁨을, 지루함을 목적어가 이 단어 안에 들어있어요. 누구에게 줄 건지는 써줄 수 있겠죠. 나는 실망을 주는데 너에게 준다라고 이렇게 목적어 누구에게는 넣어줄 수는 있겠지만 뭐를에 대한 정보는 이미 단어 안에 품고 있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고받다로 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함을 주는 남자, 지루함을 받은 남자, 실망을 주는 남자, 실망을 받은 남자, 지침을 주는 여행, 지침을 받은 학생, 재미를 주는 수업, 재미를 받은 학생은 어떻게 될까요? interest의 피피 형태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interest의 피피는 Interested. 영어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보이지 않나요? 단어를 많이 알고 이 원리를 알고 자주 써보면 끝이 납니다. 예전에 왜 안 됐을까요? 단어도 많이 모르고 원리를 모르니까 안 했어요. 끝. 토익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풀어보겠습니다. 누구나, 어떤 누구나인지 궁금합니다. 흥미를 느끼고 있는지 흥미를 주고 있는지, 본인이 느낀 건지 누구를 흥미를 주고 있, 누구에게 흥미를 주고 있는지에 대한 판단이 의미 안에서 필요한데요. 잡 오프닝이라는 건 어떤 일자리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자리 공석이 있는데 그 어떤 일자리냐면 그 일자리가 게시되어진, 여기도 지금 일자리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어 자리를 포스트라는 동사로 채워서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기 때문에 피피를 쓴 겁니다. 게시되어진 일자리인데요. 우리 웹사이트에 그 누구나는 반드시 제출해야만 합니다. 이력서를 그 기대 연봉 기대와 함께 언제까지? 오월 팔 일까지. 그럼 일단 나머지 내버려 두고요. 그럼 이 사람이 이력서를 제출하려면 그 일자리에 흥미를 느껴야 제출하겠죠. 어, 여기 일자리 괜찮은데? 라고 흥미가 느껴져야 돼요. 내가 흥미를 느꼈어, 받았어, 수동 피피가 되겠습니다. 일자리가 흥미를 주고 있고 이 지원자는 흥미를 느낀 거잖아요. 일자리가 흥미를 주고 있고 나는 여기에 일자리에 지원을 해볼까라고 흥미를 느꼈기 때문에 수동의 피피를 써주면 된다. 이렇게 쉽습니다. 이걸 문제라고 예전에 냈고 예전 틀렸습니다. 아니면 외웠던지 몰라. 뭔지 모르겠어요.
감정, 기분 자극 동사 끝. 형용사어 자리 동사로 채우는 방법 한두 문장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면 능동, 사물이면 수동의 틀을 깨야 된다고 했습니다. 참조해 주세요. 뭐를 참조해 주냐면 책자를 참조해 주세요. 어떤 책자를 참조해 줘야 되냐면 책자는 패킷 안에 동봉이 되어진, 그래서 피피 수동이 되겠고요. 참조해 주세요. 뭐를 참조해 주냐면 책자를 참조해 주세요. 어떤 책자냐면 책자가 세부 사항들을 설명할 수 있죠. 책자에 정보가 담겨 있으면 책자는 설명합니다. 내용들을. 그럼 책자가 세부 사항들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능동이니까 아이엔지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책자냐면 설명하고 있는 책자들입니다. 뭘 설명하고 있냐면 세부 사항들을. 어떤 세부 사항들이냐면 우리의 제품들. 자, 이거 한 단계씩 가볼게요. 이 안에 모르는 게 없습니다. 자, describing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시 한번 해석합니다. refer to는 거의 한 단어처럼 쓰여서 참조하다의 느낌으로 쓰이는데요. 원래 참조하다의 뜻은 아닙니다. 원래는 refer, 보내다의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보내세요, 당신을 이쪽으로. 너를 책자 쪽으로 보내라 라는 말은 책자를 참조해라 이런 느낌으로 의역이 된 건데 지금은 뭐 이런 말 할 단계는 아니라서 제가 잠깐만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뭔가 의역을 해서 대충대충 처리하는 게 진짜 느낌이 안 좋거든요, 영어에서. 한번 잠깐 건드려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잊어주세요. 참조해 주세요. 뭐를? 책자를. 어떤 책자냐면 그 책자를 설명해 주는 형용사어 자리를 describe라는 동사로 채워서 ing.
아, 어떤 책자냐면 설명해주고 있는 책자야. 근데 이 와중에 describe는 타동사. 뭐를 설명해주고 있냐면 세부 사항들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 와중에 어떤 세부 사항들인지 궁금해요. 그 세부 사항들을 설명해주는 형용사어 자리를 전치사 목적어. 우리 제품들의 세부 사항. 그러면 여기를 붙여서 이야기를 하면 브로셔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어 자리를 describe라는 동사로 채워서 ing를 썼는데도 앞으로 안 가고 뒤로 간 이유가 손잡고 두 명이라서 brochure 뒤로 빠진 겁니다. 그 다음 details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어 자리 전치사 목적어도 details 뒤로 빠졌어요. 이유는 두 명 이상은 뒤로 빼기로 했기 때문에. 이 안에 우리가 배운 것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참고해 주시고 궁금해하시고 답을 찾아보시고 모르겠으면 질문 남겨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어 자리 팀으로 채우는 방법 배울 건데요. 예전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고 어렵게 배웠던 한 번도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끝까지 완주하세요. 영어는 홍스맨.